어느 작은 마을에 마음씨 착한 아주머니가 살고 있었어요. 아주머니는 편안한 나날들을 보냈지만 아이가 없어 아이가 생겼으면 좋겠다는 작은 소망을 가지고 있었답니다. 그렇게 아주머니는 여느 때와 같이 하늘을 보며 기도를 드렸어요. 예쁜 아이를 가지고 싶어요. 가지고 싶어요. 가지고 싶어요. 예쁜 아... 가지고 싶어요. 그날 밤 아주머니가 잠이 든 사이에 하늘에 있던 천사가 아주머니의 진심 어린 기도에 감동해 작은 씨앗 하나를 아주머니의 화분에 심어주었어요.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칠이 지나 드디어 씨앗에서 꽃이 피어났어요. 아주머니는 예쁜 꽃을 보다 깜짝 놀랐어요.
그 꽃 안에는 작고 예쁜 소녀가 있었거든요. 열심으로 기도한 덕분에 마침내 소원을 이룬 아주머니는 소녀에게 엄지공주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스물네 시간 엄지공주를 열심으로 보살펴줬답니다. 그러던 어느 무더운 여름날 밤, 엄지공주가 잠들어 있는 방 창문으로 두꺼비 한 마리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엄지공주를 본 두꺼비는 오호, 아주 예쁜 아가씨로군. 데려가서 내 아들과 결혼시켜야겠어. 라며 그 길로 잠들어 있는 엄지공주를 데리고 연못으로 가버렸어요.
데려가서 데려가서 내 아들과 결혼 혼인 결혼 시켜야
데려가서 아들과 결혼? 혼인?
아들과?
결혼시켜야겠어.
아침이 밝고 잠에서 깬 엄지공주는 화들짝 놀랐어요. <laughs> 음, 아가씨를 내 아들과 결혼시킬 테니 그리 알고 여기서 기다리시오.
나를?
같이?
두꺼비랑?
<laughs> 두꺼비와 결혼을 해야 한다니. 그때 연못에 물고기 떼가 달려왔어요. 그리고는 연잎사귀의 줄기를 끊어 엄지공주가 도망갈 수 있게 도와주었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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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 며느리가 두꺼비는 빠르게 엄지공주와 물고기를 쫓아갔고 거리는 점점 좁아져 갔어요. 하늘을 날던 풍뎅이가 날아와 잽싸게 엄지공주를 안고 날아갔어요.
엄지공주님을 잘 부탁해요.
풍뎅이는 그렇게 엄지공주를 자기 집으로 데리고 갔어요. 그런데 집에 도착해 엄지공주를 내려준 풍뎅이는 엄지공주를 보고 말했어요.
응? 이게 뭐야? 뿔도 없고 날개도 없고 다리도 네 개뿐이잖아. 에이, 내 신부로 삼으려고 했더니 이상하게 생겼어.
이상하게 생겼어.
풍뎅이가 아니잖아.
풍뎅이는 숲속에 엄지공주를 버려두고 멀리 날아가 버렸어요.
이상하게 생겼어.
나무 열매와 숲속 개울물을 마시며 지낸 엄지공주는 어느새 겨울이 되었다는 것을 느꼈어요. 눈송이는 점점 커지기만 했어요. 한참을 걷다 보니 저 멀리에 조그마한 집이 보였어요.
저기요, 누구 없나요? 어, 들쥐 할머니, 제가 길을 잃어서. 아이고, 가엾어라. 어서 들어와라.
하루는 들쥐 할머니의 이웃인 두더지가 찾아왔어요. 아니, 저 어여쁜 꼬마 아가씨는 누구요?
이 추운 겨울에 길을 잃어서 내가 잠시 데리고 있어. 엄지공주야.
엄지공주에게 반한 두더지는 며칠이 지나
들쥐 할머니, 엄지공주와 결혼하게 해주시면 정말 크게 보답해드리겠습니다.
라며 들쥐 할머니에게 부탁했어요. 두더지가 가고 난 후 들쥐 할머니는 엄지공주에게 이야기했어요. 엄지공주는 두더지와 결혼하는 것이 싫었지만 은혜를 베풀어준 들쥐 할머니의 부탁을 거절할 수 없었어요. 엄지공주는 속상한 마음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었어요.
엄지공주랑?
싫어.
싫어.
아, 싫어.
결혼하게 해주시면
두더지?
싫어.
봄이 다가오던 어느 날, 산책을 나온 엄지공주에게 제비 한 마리가
날아왔어요.
그런데 그렇게 제비는 바닥에 쓰러졌어요. 엄지공주는 제비가 날개를 다친 것을 발견했어요. 며칠 동안 제비를 정성껏 간호해 주었죠.
저를 돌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그런 의미에서 소원을 하나 들어드리고 싶은데.
곰곰이 생각하던 엄지공주는
두더지?
싫어. 두더지?
싫어.
싫어.
그럼 제가 태워다 드릴 테니 같이 남쪽에 있는 꽃의 나라로 가요. 꽃의 나라로, 꽃의 나라로 가요.
제비의 제안에 엄지공주는 정말 기뻤어요. 다음 날 아침, 엄지공주는 산책을 핑계로 들쥐 할머니의 집을 나섰다가 그 길로 제비와 함께 꽃의 나라로
날아갔어요.
그곳에는 정말 아름다운 꽃들이 가득했고 따뜻하고 상쾌한 바람이 불었답니다. 새로 오신 손님인가?
네, 왕자님. 엄지공주라고 합니다.
그곳엔 엄지공주와 같이 작은 왕자님이 있었고 제비는 꽃의 나라 왕자님의 부하였어요. 그렇게 엄지공주는 꽃의 나라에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